카타와 킹메. 예! 오! 뭐 shootout이야?
그럼 홀에다 겨냥했어 그냥. 들어가면 들어가고 안 들어가면 말고.
파워 3 C_Bro 아포 7 11.5 바람. Top 7개 왼쪽 4.5 11.5 바람 10.3. 여기서 두 칸 정도 룸 주고 10개 정도 빼놓고 max cut.
Perfect shot.
오, max cut은 조금 위험한데? <laughs> 왼쪽 러프를 거의 타는데? 오케이, 10%. 11.8, 9.6칸. 그러면 max top을 주고 왼쪽을 3개, 두 칸 룸 주고 9야드. 11.8, 9.6, 9.68. Max cut.
Great shot.
왼쪽 great인데? Max top 줘도 되네. 노트 정리. 5번 max top 11.5 max 거리 4야드, 5야드까지 빼고 탑스핀 3개, 왼쪽 2개, 11.5니까 9.7. 9.7개 빼고
Perfect shot. Nice on.
오케이.
바람 12. 5야드까지 빼고 바람이 12, 10%, 7.8칸. 탑 3개. 12면 7.8, 1야드니까 7칸.
Great shot.
두 개 같이 치면 안 돼. 타이밍이 빨리 놔. 이건 오른쪽, 이건 왼쪽.
대박. 센츄리움 써갖고 얘가 second shot을 sniper로 치네.
지금 같은 홀에 있는 거야? 12.3 맥스타. 12.3.
Perfect shot. Eagle.
Second shot은 3타 10% 5야드 정도. 4에 4, 9에 7, 9에 8. 와, 이쪽은 잘 치면 안 되네.